보자. 두 점이 있어요. 그 에이비라고 합니다. P가 있습니다. 오에이피의 넓이하고 오비피의 넓이가 네 배가 되도록. 그러면 A하고 B라는 것의 좌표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쌤은 개인적으로 정확히 그리는 것보다 개념을 대충 문제를 보고 거기에 대해서 이해를 해나가는 걸 좋아하는데, 이거는 만약에 이해가 좀 잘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한 번 정도는 정확히 그려보고 거기서 움직여보는 것도 좋다. 보자. X축이랑 Y축 그렸어요. 너무 디테일하게는 안 그릴 거예요. 보자. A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A가 여기 이렇게 됐어요. B라고 하는 것이 삼, 사 대충 이렇게 잡았습니다. 됐죠? 그러면 선을 이렇게 연결했대. 됐죠? O라고 하는 것이 오에이피하고 오비피, 그리고 에이비 위에 점 P가 있고 O가 있다고 하니까 어쨌거나 삼각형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여기 O가 됐습니다. 오에이피하고 오비피의 넓이가 네 배가 되도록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얘네들 P가 어딘지는 모르겠으나 이건 쓰고 지울게. 이렇게 만약에 삼각형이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다고 칩시다. 그럼 여기가 P야. 그러면 오에이피하고 오비피하고 얘네들은 어떤 게 공통이다? 높이 공통이다 라는 얘기죠. 그럼 삼각형 오에이피라고 하는 것은 높이를 편의상 H라고 할게. 오에이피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다? 지금 이분의 일 에이피에이치 삼각형 오비피, 이거 좀 이따가 분점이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 이분의 일 지금 비피에이치라고 정리를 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것이 요것의 네 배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다? 등호를 만들어주고 이분의 일 에이피에이치는 이분의 일 비피에이치인데 몽땅 다 약분이 돼. 따라서 어떤 거다? 에이피하고 비피, 아, 몇 배가 됐다? 곱하기 사. 따라서 어떻게 돼? 에이피는 비피의 네 배이다 라고 정리가 돼 있는 것은 결론만 써볼게요. 그리고 왼쪽 거는 설명하기 위한 건데 음, 지워보도록 할게. 그러면 에이피 대 비피가 에이피가 더 기네? 네 배가 더 길다는 얘기야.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걸 구해서 피원, 피투를 구하자 라고 하면 끝납니다. 그러면 쌤은 분점 문제를 할 때 공식으로 쓰는 것도 괜찮은데 그림으로 그리는 걸 훨씬 좋아하거든? 보자. 이렇게 수직선에 한번 놔볼게요. 그럼 여기를 A라고 잡을게. 여기를 B라고 잡을게.
어, 그리고 얘네들은 어떤 거다? A라고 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고 B를 삼, 사라고 할게. 그러면 사 대 일이면 몇 등분? 다섯 등분. 하나, 둘, 셋, 넷, 이 되겠죠? 그러면 에이피가 사가 됐으니까 사를 어디다 쓰면 된다? 사를 여기다 잡으면 되겠죠. 첫 번째 너를 피원이라고 하자. 됐죠? 보자. X의 값만 따져볼게. 네. X의 값만 따져보면 얼마야? 차이가 오지. 근데 여기 몇 칸이 돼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칸인데 오야. 그럼 요거 하나의 길이는 얼마야? 일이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이에서 오까지 됐으니, 삼까지 됐으니까 더해주는 것만 좀 따지면 돼. 그럼 마이너스 이에서 피원을 이렇게 따져주면 되게 좋아요. 마이너스 이에서 네 칸 갔어. 됐지? 그 y의 값도 동일한 방법으로 마이너스 일에서 사까지 갔어요. 그럼 따라서 어떻게 돼? 얘네들도 마이너스 일에서 몇 칸 갔어? 똑같이 길이가 오였으니까 사를 더하면 피원이 나와요. 됐지? 그림으로 보는 걸 추천. 그럼 두 번째, 지금 사 대 일이었다라고 하면은 이건 좀 달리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 대충 조그맣게 한번 그려보고, 여기가 A하고 B라고 잡았어요. 오케이? 그럼 사 대 일이었으면은 여기가 사, 여기가 일이 되겠죠? 사 대 일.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여기는 삼이 되겠지. 이해 가니? 괜찮아? 그럼 여기가 피투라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 똑같은 방법입니다. 선분 에이비가 이렇게 따져볼게요. 외분점 공식으로 해야 되는데 진짜 이게 나중에 더 편할 거야. A에 대한 좌표가 얼마다? A에 대한 좌표가 이렇게 되고 B에 대한 좌표가 이렇게 됐어요. 다시 한번 삼이었을 때 얼마만큼 변했어? 삼이었을 때 오만큼 변했어. 따라서 일이었을 때는 얼만큼 변해? 일이었을 때는 삼분의 오만큼 변하겠지. X값 따지고 있습니다. 그럼 피투라는 좌표는 어떤 거다? B에서 더해버리면 되네? 삼 플러스 삼분의 오가 여기 좌표야. 그러면 똑같아. Y도 똑같은 걸 따지기 때문에 Y도 여기 삼이라고 따졌었을 때 어떤 거다? Y의 차이는 얼마가 되니? Y의 차이는 오가 되죠. 그러면 일, 이라고 했었을 때 차이는 어떤 거다? 삼분의 오가 되겠죠. 오른쪽으로 간 거 더한 거니까 어떻게 돼? B라고 하는 것에 대한 좌표는 어떤 거다? 사에다가 삼분의 오를 더하면 되겠네. 됐죠? 그러면 피원에 대한 좌표는 얼마다? 피원은 아까 구한 이, 삼이라는 것이고 피투는 여기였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야, 계산 그지같이 준다. 보자. 그러면 거리 공식은 어떻게 돼? 거리 공식은 어, 차이 제곱 플러스 차이 제곱이니까 그러면 첫 번째 차이가 어떻게 돼요? 일 플러스 삼분의 오. 그럼 따라서 어떤 거다? 삼분의 팔이 되겠네. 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삼분의 오 thank you 삼분의 팔의 제곱이 되겠네. 됐죠? 그럼 따라서 어떻게 돼? 삼분의 팔이 두 개니까 얼마야? 삼분의 팔 루트 이 thank you 이렇게 잡혔네요. 답은 삼분의 팔 루트 이입니다.